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주 최대의 하나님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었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러브스토리예요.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고 예수님은 사랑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고 성경은 사랑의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은 사랑의 영이고 우리는 그 사랑의 삼위일성 속에 빨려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의 기도란 사랑의 미로입니다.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는 것이죠. 전도는 사랑의 전달이고 사랑의 중매입니다. 찬송은 사랑의 노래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는 사랑의 드라마의 절정이고 사랑의 고백이며 사랑의 심장이 터지는 그런 사건입니다. 십자가는 예수가 하나님과 나의 이름을 부르고 부르다가 그곳에서 죽은, 예수가 한 손으로 내 손을 붙잡고 한 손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사랑의 심장이 터진 그 곳이 바로 십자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본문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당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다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으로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어요. 바로 이 말씀은 생명의 단비입니다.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오는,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는 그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신선하고 깨끗하고 아침 이슬 같은, 정말 아침 이슬을 맞으면은 죽어가던 풀이 살아나듯이 그런 것입니다. 온유한 심령으로 겸손하게 주님의 형상을 사모하도록 이끄는 소중한 은하예요. 이 말씀에 단비와 이슬에 젖어 먹고 마시며 성장하고 성숙하는 소중한 은총을 먼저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볼 때에 어떠한 심정으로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주셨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생각하며 탄식하고 신음하시는 하나님의 고통, 소중한 자녀를 잃어버린 그 아버지의 참담한 마음을 우리 아십니까? 우리가 자녀를 잃어버리면 귀에서 얼마나 애가 탑니까? 그냥 난리가 나죠, 그죠? 그냥 하늘이 빙빙 도는 것 같고 정신이 없죠. 그냥 어떻게 하든지 막 이름을 크게 부르면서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그러한 심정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버렸더니 다 마귀한테 절하고 있고 다 잊어버렸어요. 인생이 얼마나 악하고 정말 불의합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다른 모든 피조물과 구별하셔서 당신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어서 교제케 하시고 너는 나의 사랑이라 나의 신라 뭐야 신부라. 아담이 자신의 갈비뼈를 보고 갈비뼈로 지어진 하와를 보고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당신의 형상대로 이 지으신 우리를 보시고 그분의 심장 속에서 터져나오는 탄성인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아름답게 우리를 지어놨건만 우리는 다 제 길로 갔다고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짓밟을 수 있는가? 이것이 저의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말씀 앞에 빛 앞에 벌겨지며 벌거, 벗겨지면서 저희의 허물들이 흠과 점과 얼룩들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 사랑에서 벗어난 순간들의 그 죄의 유혹은 다른 것 같은데 달콤하고 세상에 정말 아름답게 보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죄로 말미암아 평강을 잃어버리고 어둠 가운데 거하시는데 하나님의 고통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부를 때에 그 하나님의 음성 속에 얼마나 참담함을 느끼겠습니까? 하나님의 아픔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켰어요. 영원한 사랑이고 긍휼과 자비입니다. 아담의 범죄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범죄입니다. 우리는 아담의 혈통으로 태어나서 동일하게 죄를 짓고 있어요.
오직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희생으로 구원의 길을 여시고 큰 은혜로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무엘상 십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사무엘 시대에 사울왕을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말씀이 나오는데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불렀어요. 수많은 군중이 왕의 만세를 연호하면서 사울왕에게 열광하는 모습을 바라보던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했어요. 저들은 나의 백성이었고 나는 저들의 왕이었는데 애굽의 종살이에서 저들을 구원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다 구원해서 내 백성 삼고 세계 모든 민족 뛰어나게 하셨는데 너희가 나를 버리고 사람을 왕으로 삼고 만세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정이 이렇게 다 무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고 나를 섬기고 돈을 사랑하니 이것이 얼마나 패역한 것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자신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이스라엘을 민족을 멸망시키는 것이라 도리어 그들을 비천한 것을 허용하시면서 자신의 비천한 것을 가장 낮고 낮은 이 땅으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예수님 오셨어요. 이것이 비하입니다. 더군다나 십자가상에 죽기까지 죽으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인 거예요. 주님의 사랑의 깊은 맛을 알면은 다른 모든 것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주님을 깊이 만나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나한테는 아무런 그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주님을 알고 싶은 갈망으로 사랑의 열병을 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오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심장이 터져 죽으면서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그토록 사랑한 자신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셨지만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여러분 이용당합니다. 예수님이 무슨 부적처럼 예수님을 자꾸 이용하고 버림받아서 고통 가운데 계신 우리 주님이 심장이 터져 피를 다 쏟으시고 머리에 가시며 갈력을 메쓰시고 사람들에게 무참히 짓밟히고 침뱉힘 당하고 조롱당하고, 이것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영광의 왕이신 그 창조주의 하나님의 그 찬란한 영광을 바라볼 수도 없죠. 그 주님이, 저 주님을 질그릇보다도 못한 우리가 꽃처럼 금방 피어지면 마르고 시들 우리가 다 배반하고 멸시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얼마나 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인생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 몸으로서 죽음으로써 그것을 우리한테 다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유일한 사랑이고 그의 심장에서 나오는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그런 사랑을 안다면은, 믿어진다면 이제는 우리가 자아를 죽이고 동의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해야 될 줄 압니다.
자아, 자아의 죽음이, 우리의 이 자아의 죽음은 오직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까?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자아의 죽음, 이것이 거룩에 비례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은 만큼 거룩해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듣고 마음의 찔림을 받아서 회개하며 깊이 기도할 때 우리는 죄와 세상에 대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죽어요? 목숨 끊어버리고 자살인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면서 바로 거기에 사랑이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면은 그것이 은혜가 들어와서 그것이 사랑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빛이 되는 것이고 세상에 어둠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아야지 좀 줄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줍니까? 뭐가 있어 줘요? 뭐가 있어? 사람이 다 자 고집과 아집과 교만과 다 그런 것으로 뚫뚫 감겨져 있는데 어떻게 사랑을 줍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들어와야 되는 것이죠. 십자가상에서 심장이 터져서 피를 다 흘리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와야만이 사랑이 자라나는 거예요. 사랑은 바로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습니다. 어떻게 거짓을 합니까? 사랑이 자라나면 우리 안에 바로 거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거침없는 참된 사랑이시기에 온전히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매일 말씀과 정말 기도로 회개하고 죄와 싸우고 그 힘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 압니다. 여러분, 죄는 바로 사랑을 거부하고 떠난 것입니다. 이 죄란 것은 진리를 벗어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회개의 눈물은 항상 사랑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하는 거예요. 모든 회개 내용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 이것을 우리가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한 것, 이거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기치고 나쁜 짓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는 허물뿐이고 죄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안다면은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받아서 이제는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성령님 은혜 가운데 자신은 점점 죽어지고 날마다 예수님만 사시는 회개를 통해서 거룩이 이루어지고 사람이 그렇게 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바꿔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우리 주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이 사랑의 밀어를 날마다 하나님하고 교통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연애를 하면서 회개를 하면서 깊은 은혜 가운데 거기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그 영광에 아름다운 생명을 날마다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힘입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